여보, 오늘 바빠요? 오늘 보고 싶은데 보면 안 돼? 응, 보고 싶어. 아니, 원래 오늘 좀 쉬려고 했는데 오늘 여보가 너무 보고 싶어. 응, 보고 싶어. 맛있는 것도 먹고 데이트도 하면서 놀고 싶어요. 어, 나 오늘따라 샤브샤브가 왜 이렇게 먹고 싶을까? 맞아. 먹고 싶은 건 많은데 많이 먹지는 못해. <laughs> 여보, 내가 샤브샤브집 가면 먹고 싶은 게 있어. 아니, 예전에 불닭쌈이 유행했잖아. 아니, 그래도 요즘 잘 먹거든? 야, 치즈 넣어서 먹는 게 얼마나 맛있는데. 아니, 근데 말 돌리지 말고. 너는 맨날 너 할 말만 하더라. 아무튼, 내가 샤브샤브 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고기 넣고 칼국수 먹는 거잖아. 근데 문득 생각난 게 있어. 라이스 페이퍼에다가 이 칼국수면을 넣어서 쌈 싸서 먹고 싶어. 아, 맛있겠다. 아, 근데 맛없을 수도 있어. 그냥 한 번 그렇게 먹고 싶다는 거지. 키키. 어, 딱히 하고 싶은 건 없어. 여보는 뭐 하고 싶은 거 있나? 그러면 뭐 하지? 아니, 닌텐도도 하고 싶지 않아. 하고 싶다기보다는 그냥 저녁쯤에 만나서 카페 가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이야기하고 싶어. 응응. 그러면 천천히 준비해서 저녁 6시쯤에 만날까요?
그래요. 여보, 샤브샤브는 여기로 가도 되나? 잠깐만. 보냈어. 한번 봐봐. 괜찮지? 여보 고기 좋아하니까 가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좋아요. 근데 여보, 나 부탁하고 싶은 게 있는데, 거기에 마라육수가 있는데 마라육수 추가해도 되남? 근데 여보가 마라 별로 안 좋아하잖아. <laughs> 고마워요. 그러면 조금 쉬다가 저녁 먹을 때 봐요. 아니야, 여보도 푹 쉬어야지. 쉬고 연락할 때 준비해, 연락할 때 준비, 에? 쉬고 준비할 때 연락 줘요. 여보 사랑해. 여보, 여보 지금 어디에요? 아, 빨리 끊어야 해. 어, 알았어. 여보 빨리 와야 해. 여보, 어, 여보, 왔어요? 응, 아니야. 이제 그만 가자. 이제 만나면 아는 척하지 마. 여보 가자. 여보 미안해. 당황했지. 어? 아니야. 그냥 아는 사이야. 어, 어, 진짜로 화 안 낼 거지? 어, 전 남친이야. 전 남친이야? 아니야. 나는 그냥 가만히 여보 기다리고 있었는데 제가 오랜만이다 라고 하면서 다가왔어.
나는 질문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빨리 대답만 하고 빨리 가라고 했어. 당연하지. 난 진짜 이야기하기 싫었어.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아까 여보 버스일 때 전화 걸었잖아. 걔랑 이야기하기 싫기도 하고, 걔가 나 남친 없다고 말하고 있어서 여보한테 전화 걸은 거예요. 여보, 화났어? 여보, 화내니까 무서워요. 응, 뭐 사이드 메뉴 가져올까? 여보, 기분 안 좋아? 아니, 너무 기분이 안 좋아 보여. 전남친 신경 쓰여? 진짜로? 진짜로 신경 안 쓰여? 응, 응. 근데 표정이 왜 그래? 여보, 화내지 마. 알았어. 그래도 내가 원인이 돼서 여보가 짜증난 거잖아. 진짜지? 여보, 난 여보가 제일 좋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요. 난 여보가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을 많이 해주고 내가 가져보지 못한 감정들을 많이 알려준 사람이야. 그래서 난 여보가 제일 좋아요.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전 남친에 대해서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마요.
여보, 사랑해. <laughs> 응, 좋아. <laughs> 과자도 담아오자.